허리 통증을 느끼시나요? 누워서 두 다리를 뻗었을 때 발끝이 벌어지는 각도가 좌우가 다르다면 골반 비대칭일 확률이 높죠. 아래로 기울어진 쪽은 엉덩이, 햄스트링, 복부를 강화해야 되고 반대로 위로 올라간 쪽은 허벅지 앞쪽과 장요근을 스트레치 해줘야 됩니다. 양손을 골반으로 잡아줍니다. 뒷다리 쪽 골반이 아마 뒤로 갔을 거예요. 앞으로 살짝 밀어서 좌우가 똑같아지게 만들어 줄게요. 자, 이때 시선과 함께 가운데로 정확하게 오시고요. 그리고 배로 호흡하고 엉덩이, 골반, 허리 근육을 느껴주세요. 앞으로 살짝 좀 뻗어서 발등을 들어 올려 주시고요. 이 허벅지를 잡아서 안으로 살짝 비틀어 줄게요. 자, 골반대를 이렇게 내가 직접 돌려줍니다. 후. 양쪽 무릎 90도로 들어 올려주시고 발등 살짝 니은자 만들어주세요. 오른쪽 무릎은 위로 올려오려고 하는데 내가 오른손으로 막아주고 왼쪽 무릎은 내려가려고 그러는데 왼손으로 잡아주는 거예요. 그대로 버티세요. 30초 시작.